최고의 술안주는 개인의 취향, 마시는 술의 종류, 그리고 지역적 특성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술안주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. 맥주와 어울리는 안주. 일. 치킨. 특히 한국에서는 치맥치킨과 맥주의 매우 인기 있습니다. 이. 감자튀김. 간단하면서도 맥주와 잘 어울리는 안주입니다. 삼. 피자. 다양한 토핑과 맥주가 잘 어울립니다. 소주와 어울리는 안주. 일. 삼겹살. 구워서 먹는 삼겹살은 소주와 궁합이 좋습니다. 이. 두부김치. 매콤한 김치와 담백한 두부의 조합이 소주와 잘 어울립니다. 삼. 골뱅이 무침. 매콤새콤한 맛이 소주와 어울립니다. 와인과 어울리는 안주. 일. 치즈. 다양한 치즈 종류는 와인과 매우 잘 어울립니다. 이. 과일. 특히 포도, 딸기 등 신선한 과일이 와인과 잘 어울립니다. 삼. 크래커와 올리브. 가벼운 안주로 와인과 잘 어울립니다. 위스키와 어울리는 안주. 일. 초콜릿. 특히 다크 초콜릿이 위스키와 잘 어울립니다. 이. 견과류. 고소한 맛이 위스키와 잘 어울립니다. 삼. 훈제 연어. 고급스러운 안주로 위스키와 잘 어울립니다. 사케와 어울리는 안주. 일. 사시미. 신선한 생선회는 사케와 잘 어울립니다. 이. 고로케. 바삭한 튀김 안주는 사케와 잘 어울립니다. 삼. 스시. 다양한 재료가 들어간 스시는 사케와 잘 어울립니다. 이 외에도 각자의 취향에 따라 다양한 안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함께 마시는 사람들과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겠죠. 좋은 시간 보내세요.